정말 많이 쓰는 말인데요. 깨닫다, 이거구나 하는 것도 figure out, 찾아내는 것도 figure out, 숫자를 계산하는 것도 figure out. 저는 모르겠어요. 알아낼 수가 없어요. 라는 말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I can't figure out 라는 말이 있어요. I just can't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I can't figure out 까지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많이 쓰는 말인데요. 깨닫다, 아하, 이거구나 하는 것도 figure out 혹은 찾아내는 것도 figure out, 어떤 경우는 숫자를 계산하는 것도 figure out 이라고 하게 돼요. 자, 그래서 I can't figure out what, I can't figure out what 까지 말문을 열어보고 뒤를 이어 말하면 되는데 내가 무엇을 음, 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할 때 아주 잘 쓰이는 패턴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I can't figure out what we should do now. I can't figure out what we should do now. 우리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나로서는 알아낼 수가 없네요 라는 말이 됩니다. 그가 뭘 말하려고 하는 건지 난 이해가 안 돼. 무슨 말이야? I can't figure out what he tried to say. I can't figure out what he tried to say. 그가 뭘 말하려고 한 건지 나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때도 figure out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나는 내가 내 삶에서 자, 무엇을 해야 할지 아직도 깨닫지를 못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I can't figure out what to do with my life. I can't figure out what to do with my life. 이런 식으로 내 생에서 내가 뭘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What to do, 뭘 해야 할지 figure out, 알아내질 못했다. 이런 말이 됩니다. 알고 보면요. 사실 우리가 참 잘 모르겠다 싶은 말을 해야 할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I can't figure out, 도저히 깨닫거나 알아내질 못하겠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많은 경우에 한번 응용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